형님들 설탕세 매길까 고민 중인 거 알아? Sugar tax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기 뭐 설탕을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형님들 근데 생각보다 설탕이 정말 많은 곳에 들어가요. 김치찌개에도 설탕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 뭐 제육볶음에도 설탕이 들어가고 음식에 은근히 설탕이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 웬만한 한식에 거의 다 들어간다고 보면 돼, 설탕이. 야, 나 그래서 정말 충격을 금치 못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설탕세 요거의 도입 취지는 그거인 것 같아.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라고 가로치고 내 생각에는 세금 충당이 아닌가 싶긴 한데, 그러니까 너네들 당 충당을 하지 말고 세금 충당을 해줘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좀 애매해요. 물론 이 국민의 건강을 위해한다는 목적이 진심이라면 좋은 목적이긴 한데, 근데 이 설탕이 다 들어가는데 그 모든 거에 할 수는 없고 음료수 같은 거, 대기업 제품 그런 거에만 매긴다고 하더라고. 역시나 기업인가? 이런 생각이 들긴 했는데, 요런 거 하나하나 세금을 매긴다고 치면은 뭐 탄수화물도 많이 먹으면 건강에 안 좋잖아. 그리고 또 뭐 있어? 나트륨도 많이 먹으면 안 좋잖아. 이러면 한도 끝도 없긴 해. 그리고 생각을 해봐요. 이 설탕 같은 게 어떻게 보면 당이고 우리가 당은 필수로 요하는 거잖아. 예를 들어서 당뇨 환자가 있는데 당뇨 환자가 가다가 저혈당이 떨어졌어. 그래서 막 비틀비틀 거리고 있는데 주머니에 딱 500원이 있는 거야. 근데 세금이 매겨져가지고 1, 200원이 부족해서 못 먹어가지고 돌아가시는 케이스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 끔찍하잖아. 요거는 생존 물약 포션 같은 건데, 그래가지고 과연 설탕세를 대기업 음료나 이런 제품들에 매기는 게 과연 적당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이거는 지금 뭘로 해도 내 생각에는 <laughs> 부족한 세금을 충당하기 위한 그런 거 수단으로밖에 안 보이더라고. 나는 이거 봤을 때 형님들 어떻게 생각해? 처음부터 고객 주머니에서 나오는 걸 다이렉트로 꽂아버리면 반발이 셀 거거든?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가 지금 세금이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뭐 국방비 예산이 두 달을 밀렸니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래가지고 이거를 충당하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만약에 다이렉트로 야 너네가 내는 세금 뭐 소득세 등등 올릴게 해버리면 욕을 먹잖아. 그러니까 아 기업한테 더 받을게요, 약간 이런 쪽으로 가는 것 같아. 근데 이제 기업한테 더 받으면 어떻게 돼요? 무조건 소비자한테 전가가 되겠죠. 기업은 이익을 추구하는 집단이어서 무조건 제품 가격을 올릴 겁니다. 이 재료비가 올렸으니까 당연하지. 인건비랑 재료비는 무조건 가격에 전가가 되잖아. 그래가지고 요거는 이 국민의 세금을 늘리겠다는 거랑 같다고 본다. 왜냐면 우리가 설탕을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게 누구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댓글 보니까 나는 설탕 잘 안 먹어, 뭐 마음대로 하쇼, 세금 더 거두쇼, 뭐 마음대로 해, 나 어차피 설탕 안 먹으니까 키키키 이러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를 그렇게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생각보다 설탕이 들어가는 제품이 굉장히 많아. 뭐 밀키트 이런 데도 많이 들어갈 것이고요. 요리 같은 거 있잖아. 제육볶음 밀키트 이런 데 들어가겠지. 요 뒤에 보면은 설탕 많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가 이렇게 하나하나 세금의 범위를 확대한다? 뭐 설탕세를 낸다? 나중에 보면 100% 확장됩니다. 나중에 뭐 탄수화물이 몸에 안 좋으니까 탄수화물세가 나타날 수가 있고, 벌써 지금 물가가 상당히 올라가지고 공깃밥 하나의 가격이요, 나 아까 마라탕 시켜 먹었는데 1,500원짜리가 있더라고. 뭐 어디는 2,000원이라고 하긴 하는데 야, 이게 공깃밥이 1,000원이 정말 국룰이었거든? 근데 얘도 막 쌀값이 지금 27%인가 뭐 30%가 올랐다 이런 얘기가 있다 보니까 부담스러워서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충격으로 오는 거야. 왜냐? 우리는 그럴 준비가 안 됐거든. 그 금액을 지불할 주머니 사정이나 마음가짐이 안 됐어. 내 월급이 안 올랐거든. 배달기사 기준으로는 배달비가 안 올랐거든. 오히려 줄었거든. 근데 지출해야 되는 밥값, 가장 기본적인 거죠. 이거부터 오르고 있으니 그럼 나중에 이제 설탕세까지 하면은 제육볶음값도 올라질 것이고 콜라값도 비싸질 것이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거 위기 상황이고 요거는 결사 반대하는 입장을 저는 토로를 하고 싶습니다. 이런 게 노인이 된다는 것 자체가 개탄스럽다. 그렇죠? 아, 탄소세 그거랑 비슷한 거지. 이 유럽이 뭐 유로 5라고 하나요? 우리 오토바이 많이 타니까 알 거 아니야. 유로 5라 그래가지고 이 오토바이들이 배출하는 그 가스, 그 배기 가스를 측정해가지고 일정 이상 되면 빠꾸시키고 그런 게 있대요. 나는 뭐 오토바이 타니까 알고 있지. 지금 벌써 유로 5 플러스가 그럴 텐데 걔네가 그걸 하는 이유는 누군가 이렇게 음모론을 제시하더라고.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걸 하는 이유는 사실 환경 걱정보다도 유럽에서 유로 5라는 기준을 만들고 거기 통과 조건을 만들어서 그걸 지키지 못했을 땐 벌금을 매기기도 하고 벌금을 받아서 돈을 쓰겠죠. 그리고 이걸 합격하는 테스트 비용, 그걸로 또 돈을 벌기도 하고. 그러니까 지구 만물 모든 건 돈으로 돌아가는 거야. 어? 과연 이 친구들이 정말 국민의 건강을 걱정하고 지구의 환경을 걱정해서 이런 걸 만드는가? 세금이나 이런 것들, 비용들을 그런 거라고 생각해보면 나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세금이다, 설탕세라는 건. 형님들, 이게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설탕세 같은 거를 연애에 비유하면 그거 딱 그렇습니다. 처음에 여자친구 만나, 어? 킹순이 만나서 처음에는 손만 잡아도 소원이 없을 것 같지. 손 잡아. 그 다음에 뭐 하고 싶어요? 키가라고 싶죠. 키가라면 이제 어디로 손이 갑니까? 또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손이 가잖아. 어? 왜 사람이라는 게 서면 앉고 싶고 앉으면 눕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은 게 사람이거든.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설탕세? 아, 난 안 먹으니까 상관없어. 뭐 나는 독거노 총각이고 모쏠 아다니까 그럴 일 없어. 남녀 연애 금지법 찬성, 뭐 설탕 세금법 찬성. 이렇게 가면 그게 나중에 확장되는 겁니다. 확장된다는 겁니다. 설탕도 했는데 소금도 괜찮지 않을까? 100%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 이 입맛의 권리를 찾아야 된다. 그리고 설탕 같은 경우는 필수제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잖아. 당뇨 환자가 저혈당에 떨어졌는데 200원이 부족해서 저혈당 치료를 못한다고 생각해봐. 요거 망고 주스 하나 먹으면 낫는데 내가 가진 돈 800원밖에 없어서 1000원짜리 망고 주스를 못 사서 저혈당으로 돌아가는 당뇨 환자를 한번 상상을 해보라고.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요런 거는 이제 결사 반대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또 세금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담뱃세. 이거 이름이 담배세라고 정식 명칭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어. 근데 이 담배세라는 게, 나는 담배를 안 피지만 이런 생각을 해봤어. 내 지인이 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아, 담배 가게에 저 혐오스러운 사진을 이렇게 걸어놓는데 과연 이 담배를 만드는 회사들은 혹은 이 담배를 통해서 세금을 걷는 정부는 담배가 많이 팔리길 바랄까? 적게 팔리길 바랄까? 요런 철학적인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친구들이 이 담배 회사나 정부가 담배를 피면 국민 건강에 안 좋아요. 그러니까 이제 자제하세요. 많이 피면 이렇게 됩니다 하면서 뭐 후두암 사진, 뭐 폐암 사진 요런 거 막 걸어놓잖아. 그리고 뭐 기능 약화 사진, 이런 사진을 요렇게 좀 보기 불편할 정도로 걸어놓는데, 하지만 이들에게 이 담배의 판매량은 세금 충당과 회사 매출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친단 말이지. 그걸로 돌아가는 애들이잖아. 예를 들어서 담배 공사니까 나라에서 하는 거겠죠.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담배가 안 팔리면 없어지는데, 직장을 잃어버리는데, 그리고 나라 같은 경우에는 세금이 안 걷히는데 과연 좋아할까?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버리더라고. 내가 만약에 정부고 회사 회장님이면 담배 판매량이 떨어지면은 마음이 아플 것 같다, 비상대책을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버리면서 아, 이게 굉장히 모순적이고 이중적이다, 이런 생각이 들으면서 내가 그래서 고민을 해봤어. 과연 이 친구들이 담배 판매량으로 회사가 돌아가고 담배 판매량으로 세금을 걷는 이 친구들이 왜 이런 그림을 그렸을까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답이 나왔습니다. 답이 나와버렸어. 그것은 가격을 올리기 위한 명분 찾기다. 바로 그냥 나와버리는 거야. 이 설탕세를 생각하면서 이 번뜩인 거야. 일맥상통하다. 그러니까 얘네들이 좋은 명목이 필요하잖아. 명분이 필요하단 말이야. 아, 담배값 올리고 싶은데, 아, 세금도 좀 더 걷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공사 애들 최저시급 올라가지고 월급 올려줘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 담배는 몸에 안 좋으니까 가격을 올리는 대신에 이 가격 올리는 이유는 너네가 담배를 덜 피우게 하기 위함이다. 요렇게 이제 좋은 명분을 잡아버리는 거지. 가격 상승이잖아. 형님들, 담배가 가격이 많이 올랐죠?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가 담배를 안 펴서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한 4,000원 하나요? 뭐 좌우지간에 지금까지 담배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올릴 때마다 좋은 명분이 뭐야? 야, 비흡연자들한테 여기 뭐라 해야 돼? 간접흡연 안 좋아요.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이거 몸에 안 좋으니까 진짜 피고 싶은 사람만 필 수 있게 가격을 올리면 수요가 좀 줄지 않겠어요? 가격 올릴게요. 이게 명분이 된다는 거야. 걱정해주는 척. 그래가지고 진짜 걱정도 하긴 하겠지만, 그래가지고 그런 방패막이 명분 삼기로 그림을 그린 게 아닐까. 사실 그걸 넣는다고 해서 뭐 흡연율이 많이 떨어졌는가? 사실 난 그 그림보다는 사이드로 뭐 연초가 아닌 전자담배 그런 게 수요를 낮췄으면 낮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 그림에 대한 대안은 내가 지인들한테 물어보잖아? 담배 피는 사람한테 물어보면 뭐라 그러냐면 이제 신경 안 쓴대. 뭐 봐도 아무렇지도 않대. 그리고 좀 그런 거에 민감한 사람들은 쿠팡 같은 데서 실리콘 케이스를 사서 씁니다. 사실상 면역 체계가 완성이 된 거지. 그래가지고 결국은 지구 모든 것은 세금을 걷기 위한 것으로 보이고, 나도 원래 이렇게 순수하지 않지가 않았어. 근데 세계를 보면 누가 누굴 걱정합니까? 어? 뭐 부동산 걱정하는 사람들 중에 자기 부동산 없는 사람을 본 적이 없고요. 다 그렇더라고. 가지는 사람은 못 가진 사람은 걱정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이제 곳간을 채울 걱정을 하지. 그래서 이 담배세의 아이러니와 이 설탕세도 이거 봐봐, 명분이 좋잖아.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 국민의 건강을 위하면 지금 뭐 미세먼지나 좀 어떻게 해주지. 나 지금 기침하는 거 봤어요? KF94 마스크 쓰고 다녀 나 배달할 때. 어? 지금 이 설탕 먹어서 건강이 나빠지는 게 아니고 미세먼지 들이마셔서 지금 폐가 썩어간다고. 그러니까 차라리 그 미세먼지 공기청정을 좀 해주시고, 요거는 참 그 의도가 다분해 보인다. 그래서 요거를 찬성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권리를 하나하나씩 이게 양보해가면 안 되는 거든. 아, 미세먼지가 오피셜로는 없는데 모르겠어. 오피셜로 미세먼지가 없다고 나왔거든. 근데 왜 내 오토바이 윈드스크린은 황사가 끼지? 제 오토바이 윈드스크린이요, 원래 투명한 색이었는데 지금 노란색이 됐습니다. 노란색이 돼버렸고 어디 뭐 사막화가 좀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오피셜로는 그 미세먼지가 없습니다. 그거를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자, 아무튼 뭐 그렇고 설탕세와 담배세 여기에 대한 생각이 있으신 분 좀 남겨줬으면 좋겠습니다. 논의됐다는 게 상당히 놀라운데 수많은 우리 두쫀쿠를 사랑하는 인구들, 두쫀쿠에 설탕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거든요. 설탕세가 매겨지면 두쫀쿠는 아마 어마어마한 인상이 될 겁니다. 지금도 비싼데 뭐 하나에 뭐 7,000원, 8,000원 한다 그러던데 그러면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당뇨 인구를 위해서도 이거 올라가면 안 됩니다. 이거 올라간다고 해서 설탕 안 먹을 사람 없어요. 담배값 올린다고 해서 담배 끊는 사람 없습니다. 설탕세 올린다고 설탕 안 먹는 사람 없습니다. 담배보다 더 끊기 힘든 게 설탕이야. 나중에 소금세 나올 수도 있다니까 진짜로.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설탕세와 담배세에 대한 논의를 해봤습니다. 설탕세 찬성하십니까? 아니오가 압도적이네요. 얘가 있어? 야, 이거는 반대를 위한 반대 아니야? 어? 예 아니오로 좀 눌러주십시오. 중립이 필요해요? 중립은 무투표로. 근데 원래 형님들 그거 알지? 가난한 사람일수록 단 거 더 많이 먹어. 정크푸드 같은 거 가난한 사람이 더 많이 먹어요. 부자들은 이런 거 잘 안 먹잖아. 유기농, 햅십 유기농 이런 거 먹잖아. 와, 여기서 얘가 있네. 어? Unbelievable이네. 어? 설탕세 찬성하는 사람 한 명 있어. 이 슈가보이 누구야? 이 슈가보이는 누굽니까? 설탕세 자체가 물가 올린다고 생각하면 간단하다. 무조건이지 설탕이. 그러니까 명분, 좋은 명분 잡은 거야. 설탕세라는 걱정해주는 척하면서 <laughs> 설탕 몸에 안 좋아요. 설탕 드시지 마세요. 언제부터 그렇게 건강을 생각하셨어? 언제부터?